오늘 안에 3층까지 가는 건 무리인가?
느긋하게 고기나 구우니까 그렇지.
레드 드래곤은 한 달에 한 번 눈을 뜨고 사냥에 나선대. 우리도 저번에 마침 그 시기에 만난 거겠지.
그럼 지금은 배불리 먹고 자고 있겠네.
레드 드래곤의 배가 꺼지기 전에 찾으면 좋으련만. 그래서 말인데 마르실, 좀 서둘러줬으면 좋겠어. 이대로라면 힘들겠는데.
나 완전 괜찮아. 아직 충분히 걸을 수 있어.
무리하지 마. 좀 쉬었다 가자.
무리하는 거 아니야.
내 말 들어. 지금 그렇게 허세 부리다가 까딱하다 다치기라도 한다면 오히려 우리한테 짐만 되잖아.
역시 다른 길로 가는 게 나으려나?
밖으로 가면 거대 박쥐가 문제잖아.
아, 거대박쥐라면 내 마법으로.
아니야, 됐어.
비밀 통로로 갈까? 함정은 많지만 마물은 적잖아.
내가 함정 해제 마법을.
칠책의 함정을 해체하는 편이 더 빠를 테니까.
마물이 적은 길로 가자는 건가? 그럼 식재료를 미리 구해둬야겠군.
점심 먹고 남은 걸로 어떻게 안 되려나?
고기랑 알밖에 없네. 채소가 뭐라도 필요해. 이 부근에 맨드레이크 군생지가 있네.
저요, 저요. 맨드레이크 캐는 법은 내가 잘 알아. 맡겨줘. 맨드레이크는 마술과 약학의 기본이야. 다시 말해서 나의 전문 분야. 모두 이번엔 내 지시에 따라줘. 맨드레이크는 땅에서 뽑힐 때 비명을 지르는데 그 소리를 들으면 정신이 이상해지거나 죽기도 해. 그러면 우린 전멸하겠지? 8인 구출에서 한 걸음 더 멀어질 거야. 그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 우선 끈이랑 잘 훈련받은 개를 준비해야 해.
개라고?
개 목줄이랑 맨드레이크를 끈으로 묶고 멀리 떨어져서 개를 부르면 개가 당기는 힘에 맨드레이크가 뽑히거든.
개는 어떻게 되는데?
죽어.
끔찍해. 그건 둘째치고 개는 대체 어디서 데려올 건데? 애초에 그런 방법은 너무 비효율적인 거 아니야?
하지만 학교에서는...
긴 끈을 써보는 건 어떠려나?
에?
비명이 안 들리는 거리까지 닿는 긴 끈을 쓰면 개가 필요 없잖아.
에? 그래선 안 되는 이유가 분명 있을 거야. 당기는 힘이 조절이 어렵다든가?
으차!
깜짝 놀라네.
마르실이 지른 비명이야?
비명을 지르기 전에 목을 베면 소리를 못 내지.
아, 안 돼, 안 돼. 위험해.
나는 오래전부터 이렇게 개먹었네.
그런 아마추어 같은 판단이 제일 위험해.
하지만 센시는 실제로 경험을 쌓았잖아. 너는 책에 적힌 내용 한 번이라도 직접 해본 적 있어?
없어. 그러면 걔가 불쌍하잖아.
어쨌든 지금은 개도 없고 시간도 없어.
미안하지만 센시 방법대로 하자.
그렇게 간단한 거였으면 전문서에도 그렇게 적혀 있었을 텐데.
하지만 확실히 체계적인 지식만으로 설득력이 떨어져. 내가 해보지 않고 시키는 건 좋지 않아. 해본 적이 없다? 그러면 해보면 되잖아. 내 방식이 옳다는 걸 증명해 보이겠어.
미안해, 마르실.
용서할게. 하지만 개를 구할 순 없으니까 마물을 쓰자. 이 주변에 서식하는 마물은 거대 박쥐야. 지금이라면 잠들어 있겠지? 정말 이런 걸로 되려나? 얼마나 꽉 묶어야 되는지는 안 적혀져 있었는데.
거대 박쥐 둥지는 똥을 보면 찾을 수 있어.
라이오스의 마물 지식이 이럴 땐 도움이 되네. 자, 그리고 비명이 들리지 않을 장소는 저 탑이야. 잘 조준해서 아이레, 파움, 오르비스! 좋았어!
어? 뭐지?
마르실?
잠깐, 뭐야? 이래서 실전이 중요하구나. 거대 박쥐를 개 대신 쓰면 안 되는 이유는 확실히 알았어. 으아!
마르실! 죽었나? 어, 살아있네.
개 대신에 거대 박쥐를 쓸 생각을 하다니 바보들 바보. 아이, 마르실, 내 말 들려?
네, 저는 아주 멀쩡합니다.
아니, 엉망인데.
비명을 들었나봐. 계속 말을 걸자. 정신이 점점 돌아올 거야. 왜 이런 짓을 했어?
집만 된다는 말에 쪼조해져서 본때를 보여줘서 무릎 꿇고 사과하게 하고 싶었어요.
미안. 뭐야 이 자식.
칠책.
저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니까 뭔가 쓸쓸했어요.
미군 깊이 들어갈수록 마물은 강해져. 그때 가장 큰 힘이 될 게 네 마법이니까. 이렇게 얕은 층에서 네 기운을 빼고 싶지 않았어. 사람은 저마다 잘하고 못하는 게 있잖아. 네가 잘하는 건 너한테 맡기고 그렇지 않은 문제는 다른 사람이 해결하면 돼. 우리한테 더 의지해도 돼. 한마디 해, 칠책도.
마르실이 함께 와줘서 정말 큰 힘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 응?
좀 더 영혼을 넣어서 말해줘.
제정신으로 돌아와 있었잖아!
거대 박쥐까지 잡다니 생각지도 못한 수확일세. 오늘은 오믈렛이라도 만들어볼까?
이게 정말 바실리스크의 알이라고? 달걀이랑은 전혀 다르네.
뱀알은 원래 그렇게 생겼어.
뱀인 부분은 꼬리뿐이잖아. 몸과 대가리는 달기고.
아니야, 꼬리가 달기야.
이것 하나만 색이 다르구만.
정말이네? 대가리가 남은 걸 보니 마르실이 뽑은 녀석이야.
맨드레이크를 잘게 썰어서 잘 볶고 알을 풀어서 덮는다. 푹신하게 익히면 완성일세.
달걀보다 노란색이 훨씬 진하네.
이건 우리가 캔 맨드레이크를 썼고 이건 엘프 아가씨가 뽑은 맨드레이크를 썼네.
남의 상처에 소금 뿌리지 마.
화내지 마.
아우, 응? 마르실이 캔 게 쓴맛도 없고 맛이 더 부드러워.
맛있다.
비명을 지르면서 안 좋은 성분이 빠져나갔을 거야. 수고를 더 들일수록 맛있어진다는 건 요리의 기본. 난 그동안 효율만 추구하느라 본질을 놓쳤던 것 같네. 고맙네, 마르실. 자네의 그 책은 대단하구만.
이거 요리책 아니거든?
이건 소소한 감사 선물일세. 제일 맛있는 부분을 양보하겠네.
필요 없어! 밥을 먹는 거 이제 지긋지긋해.
지름길이 이 부근이었었나?
입구?
라이오스, 검 좀 줘봐. 여기다.
응?
오.
오.
뭐가 어떻게 된 건가?
칠책은 함정찾기랑 자물쇠 따기의 전문가야.
말해두겠는데 이 앞엔 함정이 가득하니까 내가 지시하기 전에 움직이지 마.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일을 할 땐 나를 방해하는 사람이거든. 잠깐. 여기 이 타일들은 밟아도 돼. 으아!
뭐 하는 거야? 내가 밟으라고 한 대만 밟고 오라고 말했잖아! 발이 타이려서 엄청 퍼져났잖아!
난 그런 잔꾀는 질색인데.
그런 말 할 때냐? 그렇게 막 움직이면 안 된다고! 함정은 연동되기도 하고 서로 영향을 미치기도 해서 함정 하나만 발동돼도 내 계산이 다 틀어져 버려! 당신은 그냥 내가 시키는 대로!
에?
어?
으짜. 오, 화력이 엄청나군. 역시 함정이란 참으로 다양하구만.
빨리 거기서 발 치워. 화염 함정 근처에는 기름이나 연료 장치가 있단 말이야.
기름,
드워프 통구이 되는 꼴은 보기 싫거든.
통구이, 아니지.
응?
닭튀김, 프라이. 튀김이다! 오늘 점심은 튀김으로 하지. 기름이 나온다는 그 장치는 어디 있지?
절대 식용유 아닐 텐데.
하프풋 꼬마, 자네는 기름 전문가가 아니잖아.
저기, 난 꼬마가 아닌데요.
식물성 기름은 가장 다루기 쉽고 공급량도 많지. 일단 실물을 보고 싶네. 식용유가 아니면 포기하겠네.
알았어. 그 대신에 앞으로 함정 근처에서는 무조건 내 지시를 따라. 이 조건을 안 지키면 안 도와줄 거야.
맹세하지. 필요하다면 나도 돕겠네.
필요 없어. 잘 들어. 각자 전문 분야가 있잖아.
음?
당신은 요리, 나는 함정 해제랑 자물쇠 따기, 마르실은 마법. 난 당신이 어떻게 요리하든 잔소리 안 하잖아. 그러니까 당신도 내 일에 절대 간섭하지 마. 보물 창고네. 침입자로부터 보물을 지키려고 함정을 많이 깔았나 봐. 바닥에 고정돼 있어. 일단 열어볼까? 저쪽으로 가.
평소엔 칠책이 가장 어른스러운데.
동료들의 목숨이 자기 손에 달렸으니까 신경이 예민해질 수밖에 없지.
열렸어.
됐군. 기름은 어떻게 꺼내지?
그것까진 몰라. 여기가 분출구일 테고 이 방아쇠를 당기면 기름이 나올 텐데 얼마나 나올진.
그럼 내가 냄비를 대고 있겠네. 자네가 방아쇠를 당기게나.
뭐? 싫어! 펄펄 끓는 기름일 거라고!
걱정 말게.
걱정을 안 하겠냐? 에라 모르겠다!
거봐, 내가 뭐랬어. 괜찮아, 센시? 손가락이 들어갔잖아!
180도야. 튀김 만들기 딱 좋은 온도군.
아, 뜨거운 거 잘 버티나 보네.
이 맛과 향기로 짐작하건대 올리브유군.
에이, 설마.
이 주변은 원래 올리브 산지이기도 하니까 함정에 사용해도 이상할 건 없지.
그런가?
어쨌든 튀김을 만들 수 있겠어. 그래! 아까 떨어진 칼날 함정으로 고기를 썰면 되지 않을까?
아니, 그게 이번에도 똑같은 곳에 떨어진다는 법.
고기 썰기는 자네에게 맡기겠네. 난 함정 다루는 법은 잘 모르거든.
내가 왜 해야 되는데?
요리는 내 전문 분야니까 내 지시를 따라주게. 아까 그렇게 거래하지 않았나?
그런 말은 한 적이 없는데. 살다 살다 별걸 다 하네. 거대박쥐 썰어왔어.
오.
으아!
그럼 이 기름을 아까 그 화염 함정으로 달궈주게. 뭐해? 빨리 안 가고. 거대 박쥐 고기는 껍질을 두껍게 벗겨 크게 썰고 칼집을 살짝 넣고 조미료가 배도록 주물러 잠시 놔두세. 맛이 배는 동안 맨드레이크 튀김을 준비하지. 맨드레이크 껍질을 벗길 땐 팔다리를 먼저 잘라두면 꼬인 걸 간단하게 뽑을 수 있지. 몸통의 껍질은 잘 깎고 팔다리는 색이 진한 부분만 살짝 긁어내면 되지. 이제 튀김옷을 준비하지. 물에 바실리스크 알을 풀고 밀가루를 채쳐서 넣네. 뭉치지 않게 잘 섞고 맨드레이크를 넣으면 되지. 불은 잘 피우고 있나?
불이고 나발이고 함정 불조절은 나도 처음 해본다고 제기랄.
딱 좋은 온도구만. 분리되지 않을 정도로 튀겨지면 뒤집어주게. 알았나?
알았어. 뒤집어도 되려나? 망했네. 너무 빨리 건드렸나? 화력이 약한가? 에? 아, 탔네.
잘 돼가나?
완전 망했어. 교대하자.
화염 함정은 자네 분야잖아.
화력 조절은 그렇다 쳐도 튀김은 요리사 몫이잖아. 불이 약하면 질척질척해지고 너무 강하면 금방 타버린다고.
확실히 함정 전문가의 분야는 아닌가 보군. 슬슬 다 된 것 같은데?
맛있어 보이는데?
완성일세!
이런 미궁 속에서 튀김을 먹을 줄은 또 몰랐네. 어, 엄청 잘 튀겼다.
좋은 화력 덕분일세. 튀김은 적절한 온도로 빨리 튀겨내야 바삭바삭해지거든. 모닥불에서는 그렇게 튀기기 쉽지 않지.
누가 튀김할 생각을 하겠어.
이 주변을 늘 다니면서도 이처럼 편리한 방을 몰랐구만.
<coughs> 미리 말해두겠는데 나 없을 땐 따라하지 마라. 까딱하다가 죽으니까.
알고 있네. 자네가 함정 다루는 기술은 흉내낼 수 없지. 참으로 대단해. 훗날 자네들과 헤어지면 그 함정을 쓸 수 없다고 생각하니 참 아쉽구만.
어쩔 수 없네. 앞으로 짬이 나면 함정에 관해서 조금씩 가르쳐줄게.
그래 주겠나?
딱히 가르쳐주고 싶진 않지만 뭐 센시도 나한테 요리하는 법 가르쳐줬으니까.
빵으로 고기를 대신할 수 없고 고기로 빵을 대신할 수 없지만 고기와 빵을 같이 먹으면 맛이 훨씬 좋아진다. 음식이든 사람이든 함께할 때 더 좋은 법이로다. 던전밥.